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clears throat> 오늘은 아침 출근 시간에 저희 동네 LG 단지가 있거든요. 그게 LG 그 직원들이 마곡 나루역에서 엄청 출근합니다. 그 옆에는 통근차도 오고, 그래서 우리 이제 그 뉴저지 주은혜 교회 건강희 목사님이 오늘 12시까지 이제 그 숙소에 있다가 체크아웃 해야 되니까 어제는 이제 우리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또 점심 먹고 또 안수도 해주시고 아주 교제도 하고 너무 뜨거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시간도 아깝고 또 이제 우리가 토요일 날 여기 우리 동네 오셔가지고 주일날 월요일까지 이제 시간이 있으시니까 마지막에 이제 우리 그 동네를 한번 가보자 이래가지고 갔거든요. 그랬는데 <clears throat> 아주 그냥 목사님 선포를 엄청나게 하셔서 제가 쇼트로 많이 올렸습니다. 아까워서 이제 그 선포하는 말 하나 한마디 한마디가 아주 그 우리를 깨우는 이야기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걸 하고 이제 아침에 아침을 안 먹었으니까 이제 한 시간 정도 했거든요. 8시, 7시 가가지고. 근데 이제 그 국밥을 좋아하시니까 이제 그 마곡나루역 부근에 이제 찾다가 아침이라 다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때 8시쯤 되니까. 이게 동네를 이렇게 뒷골목에 돌다 보니까 순대국밥집이 있는 거예요. 7,800원이, 7,900원인가 8,000원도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집에 있어서 이제 24시간 영업한 데서 들어갔는데 그 맞이하는 그 직원이 아주 그냥 상냥하게 아주 그냥 애띠게 말하면서 이제 인사를 하고 가더라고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시켜서 그냥 먹었어요. 근데 어쨌든 저 사람이 예수를 믿나 안 믿나 궁금했어요. 제가 복음을 전해야지. 두 분이 이제 그 저녁 9시부터 오전 뭐 10시까지 이렇게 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먹고 목사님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국물 한 그릇 더 담아가지고 드시고 아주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가 국밥을 오래간만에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우 너무 맛있어요. 다음에 또 와야 되겠네요 하면서 막 이제 이렇게 좋은 말만 딱 하다가 거의 다 먹게 돼가지고 제가 이제 그 여자 직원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자 직원이 아주 그냥 마음이 열려가지고 막 아주 부지런하고 몸도 가볍고 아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여기 좀 와보세요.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 혹시나 예수는 믿으세요? 이래. 그 전에 이제 우리가 목사님 미국에서 오시고 이제 이렇게 이런 이야기 이제 그런 이야기 좀 해놨거든요. 그래서 안 믿는다는 거예요. 아니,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 안 믿으면 큰일 납니다. 예수를 믿어야 돼요. 우리가 썩을 양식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고 이 일도 해야지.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 온 길에 우리를 만났으니까 하나님 만나서 영접하시고 신앙생활 하시라고 그러니까 네네 이러는 거예요. 아유, 그러면 예수를 마음으로 믿는 거, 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영접기도를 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내가 목사님한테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영접기도 안 하고 그냥 기도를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그 기도 끝나고 난 뒤에, 목사님 영접기도 안 하셨네요. 영접기도를 하셔야 돼요. 일단은 우리가 입으로 신어 마음으로 받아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영접기도 했어. 그래서 이제 영접을 하고 난 뒤에 물어보니까 자기 식구 중에 목사도 있고 다 믿는 집안이에요. 그 중국에서 넘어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랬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이제 우리나라가 중국 사람이 너무 많이 와서 장악을 하면은 기본 우리나라 국민들이 좋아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뜻이 되도록, 하나님 뜻대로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그런 자가 돼야 됩니다. 예, 세상 사람들은 네 거 내 거 이렇게 따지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 구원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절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나라가 잘 돼야지. 안 그래요? 내가 막 그래도 맞아요, 맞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영접기도 하고 이름도 가르쳐주고 이제 나이는 53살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꼭 예수 이제 믿었으니까, 이제 믿는다고 했으니까 이제는 이제 그 성경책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책 있는 것들 가족들이 다 예수를 믿으니까 세상에 기도가 쌓였네요. 그 가족이 얼마나 기도하고 그 목사님이 얼마나 기도를 했겠습니까? 예, 그 바빠서 교회를 안 갔대. 바빠도 예수는 믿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교회를 당장 안 가도 성경책 읽고 기도하고 하세요. 그래서 예수를 믿을 수 있는 환경을 주라. 그렇게 기도해야지요. 네, 그랬더만. 네, 그랬대. 그래서 또 사진도 같이 찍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도 동역자가 진짜 중요합니다. 제가 전도 동역자에 대해서 계속 기도를 했는데 사실은 제가 우리 지금 제가 있는 이 송정리 우리나라에서는 저하고 확실히 마음이 맞는 동역자가 별로 없었습니다. 이상하게 그 맞추기가 힘들어요. 마인드가 똑같은 사람 만나서 전도를 해야 열매가 맺힙니다. 근데 요번에 이제 그 건강희 목사님하고 같이 전도를 해보니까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제 딱 마음을 좀, 아, 이거 하나님이 붙여준 사람인 게 같다 이러고 바로 이제 그 이제 말을 이제 다가가서 인사도 하고 좋은 말도 하고 칭찬해 갔다가 예수를 이야기를 해서 영접시키거든요. 그래가 딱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목사님 기도했어요. 내가 또 기도하고 이제 이렇게 하고 또 이제 <clears throat> 와세다 대학에서 어머니 80 지난 어머니한테 영접하고 또 이제 또 어디서 영접했노? 예. 그리고 또 커피집에서 옆에 67세 먹은 그 어머니 영접하고 제가 이거 진주 목걸이 받았잖아요.
저는 너무 감사해요. 표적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동역자 중요합니다. 우리 목사님하고 하니까 얼마나 손발이 맞는지 동역자, <laughs> 확실한 동역자. 그래가지고 미국 올 안으로 9월 10일 오라 하는데 또 영국에서 또 송기호 선교사님이 또 영국 왔다가 미국 가라고 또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전도하는 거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요. 진짜 재밌어요. 너무 재밌고 이 세상 사람들은 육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생각, 감정, 자아대로 사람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관계가 좀 맞기가 힘들어요. 마음이 하나 되기 힘들어요. 근데 영적인 마인드가 있는 사람은 진짜로 뭐 그 목사님 내가 언제 봤습니까? 작년 일본에 한번 가고 요번에 이제 이렇게 만났는데도 오래 사귄 친구처럼 또 요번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난 뒤 74세 된 어머니 돌아가시고 난 뒤에 그 슬픔을 이제 잊고 바로 이렇게 한국에 약속을 했기도 오셨잖아요. 근데 저보고 어머니처럼 그래 생각하면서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럼 제가 나이에 비해서 너무 이런 뭐 순발력도 있고 또 이렇게 내가 내 나이 못하는 걸 막 유튜브도 하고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와서 또 이제 스마트폰하고 이렇게 텔레비하고 연결하면 내가 막 힘들게 뭐 찬양 안 찾아도 그거로 다 할 수 있다는데 그거는 지금 마무리 시간이 없어 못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내 자동차에도 이제 사람들이 전화가 오면은 바로 이렇게 들잖아요. 그게 안 하고 연결하면 되는데 그 연결하는 것 좀 해주신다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돼 시간 돼서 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집에서도 동역자 아무도 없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혼자서 이것저것 저것저것 다 하고 있는데, 야, 한번 전도할 때도 너무너무 마음이 하나가 되니까 너무 신바람나게 전도하고 손발이 착착 맞고, 그리고 또 우리 교회에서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막 이렇게 해주시니까 그냥 조언만 해줘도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오늘 정말 제가 세상을 얻은 것 같은 기분입니다. 뭐 동역자하고 세계를 다니면은 막 그냥 손발이 착착 맞을 것 같아요. 저는 딱 이 사람 하나님 붙여준대 그럼 바로 도입해가지고 바로 이제 기쁜 소식 전하고 영접시키거든요. 근데 그것을 자꾸 하다 보면 더 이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러분, 세계 선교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복음빛 교회를 위해서 후원도 해주시고 기도도 좀 해주세요. 하나님 후원하는 분, 기도하는 분, 또 직접 나가서 전하는 분 다 같은 상급이니까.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 오늘 느낀 점을 잠깐 이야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